네, 안녕하세요. 그린씨드 체리입니다. 어, 오늘은 그 조생종 체리 어, 한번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이렇게 이제 어제 좀 비가 왔는데 어, 다 이제 많이 익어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번 주에는 다 수확이 가능할 것 같고, 어, 크기는 뭐 한 이 정도? 네. 이 정도로 이제 커지고 있네요. 네. 그래서 다른 나무들은 많이 이제 냉해 피해를 봐서 없는데, 그나마 몇 나무들은 이렇게 좀 달린 게 있어요. 네. 이렇게. 자, 큰 애들은 많이 좀 큰 것도 있고, 예, 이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밑에서 보면은 이게, 이게 정상이겠죠. 예. 근데 올해 작년에 많이 달렸던 새 피해도 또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뜨문뜨문 와 있죠. 예. 이건 올해 완전히 냉해 피해를 보는 거고, 이거는 그나마 어, 정상적으로 어, 이렇게, 예, 왔던 그런 품종입니다. 그래서 올해도 어느 정도 이제 숙기는 이십삼 일이니까 약간 이제 극조생, 요거는 극조생인데, 어, 엄청 빠를 것 같다가 결국 익는 건 또 비슷해요. 예, 이런 부분이고. 그래서 한번 간만에 그 조생종 체리 한번 포스팅 한번 해봅니다. 예. 자, 아유, 뭐 이 정도만 대주면 판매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자, 이상 그린씨드 체리에서 어, 조생종, 어, 올해 수확, 지금 수확하는 조생종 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